오늘은 부모님과의 소통을 가장 중요시 생각하는 부모협동 어린이집, 늘푸른 어린이집에 방문해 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동래구 육아종합지원센터 김수정입니다. 오늘은 늘푸른 어린이집의 이야기를 들어보고자 방문했습니다. 원장님, 저희 어린이집 소개 부탁드립니다.
반갑습니다. 늘푸른어린이집 원장 정선미라고 합니다. 늘푸른 어린이집은 부모협동 어린이집으로 영유아의 놀이 중심, 개별성을 존중하며 함께 어울려 생활할 수 있는 기관입니다.
네, 저희 올해 뚜기뚜미 생태친화 마을을 통해서 생태친화 보육을 실천하고자 신청을 해주셨는데요. 어떤 점을 실천하고 싶으신가요?
생태 친화 보육을 통해서 자연 친화적인 보육 공간을 만들어 함께 어울려 생활할 수 있기를 실천해보고 싶습니다.
네, 어떤 점이 가장 기대되시나요?
체계적인 생태 친화 보육을 통해 영아, 학부모, 교사가 함께 건강한 먹거리에 앞장서며 다 함께 건강하게 놀이하고 놀이되는 기관이 되기를 기대해 보겠습니다.
이상으로 인터뷰를 마치겠습니다. 뚜기뚜미 생태친화 마을.
늘푸른 어린이집 화이팅!